안녕하세요. 논리와 비판에서 상황 판단을 담당하고 있는 테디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지난 11월 실시된 모의평가 상황판단 11번을 풀어볼게요. 예, 가장 상황 판단할 때 제일 먼저 해야 될 게 뭐죠? 문항에서 찾아야 될 게 무엇인지. 발문을 보면 보통 나오겠죠? 발문을 살펴보면 다음 글을 근거로 판단할 때 예약할 펜션과 워크숍 비용을 옳게 짝지은 것은, 선지를 한번 볼까요? 선지에도 예약할 펜션과 워크숍 비용이 나와요. 이걸 제대로 찾은 것은, 우리가 찾아야 되는 거는 예약할 펜션과 워크숍 비용이에요. 그래서 정보를 한번 쓱 보니까 갑은 뭐 펜션을 예약하려고 한다 나와 있고, 뭐 비용을 최소화하고자 한다 이런 게 나와 있고, 비용이 나와 있네요. 비용을 계산하는 공식이 나와 있어요. 그리고 거기 뒤에는 교통비가 무엇인지 나오고, 그 밑에 표를 보니까 A 펜션, B 펜션, C 펜션 이렇게 해서 세 개의 대상이 나와요. 대상이 세 개가 나오고, 그리고 거기에 따른 뭐 거리, 숙박요금, 기준 인원 같은 게 나오고, 마지막으로는 뭐 어떠한 경우 뭐 해서 뭐 또 다른 조건이 하나 나오는 것 같아요. 네, 뭐 이런 식으로 나오네요. 그러면 이 문항은 도대체 어떤 걸까요? 비용을 계산하는 방식을 주는 것까지 나와 있고, 그 다음에 뭐 어떤 대상이 있는데 대상에서 하나를 선택하는 것, 뭐 이런 것들이 나와 있으니까 우리는 이런 것들을 숫자나 계산 변환 설 등으로 해서 줄 세울 수 있는 기준을 주는 공식을 주는 문항이에요. 이거는 정보가. 그리고 세 가지 대상 중에 하나를 선택하는 거기 때문에 선택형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럼 이거 정보 정리를 해야 되는데 어떤 거를 정리를 해야 되나 했을 때는 먼저 선택 기준은 무엇인가를 우리가 파악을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공식은, 그럼 선택을 기준하기 위한 공식은 무엇이 필요한 거야? 어떤 공식을 써야 되는가? 요거를 정리하면 돼요. 그러고 나서 이 공식을 대상에다가 적용하면 되겠죠. 네. 그러면 정리를 해볼게요. 갑은 팀 워크숍을 추진하기 위해 펜션 예약하려고 한다고 하고, 팀원은 총 8명이고 한 대의 렌터카로 모두 같이 이동할 거래요. 렌터카는 한 대만 써요. 그리고 워크숍 기간은 1박 2일이래요. 그리고 갑은 워크숍 비용을 최소화하고자 한대요. 이게 선택 기준이 되겠죠. 어떤 펜션을 갔을 때 그 펜션에서 교통비하고 숙박요금이 최소가 되는 그러한 곳을 고르면 돼요. 그래서 워크숍 비용은 어떻게 구하냐? 왕복 교통비하고 숙박요금을 더하면 된대요. 교통비는 바로 밑에 나와 있어요. 렌터카 비용을 얘기하고 한 대죠. 한 대고, 렌터카 비용은 거리 10km당 1,500원이다. 1,500원이다. 이렇게 있고, 그럼 숙박요금은 밑에 표를 보니까 1박당 숙박요금이 나오죠. 우리가 지금 몇 박 한다고 했죠? 1박 2일이니까 1박만, 이 값을 그대로 쓰면 돼요. 표에 있는 값을 그대로 쓰면 되는 거고요. 그리고 숙박 기준은 인원이 나오네요. 근데 우리 몇 명이죠? 총 8명이에요. 갑팀은 8명이에요. 근데 A, B는 인원이 부족하네요. 그죠? 근데 밑에 보면 숙박 인원이 기준 인원을 초과할 경우 1인당 1박 기준 10,000원씩 추가된다. 이렇게 해놨어요. 1박만 할 거니까 그러니까 넘어가는 숫자만큼 10,000원씩 더 더해주면 되겠죠? 네, 다 나왔어요. 기준은 비용 최소화하고 공식은 아까 저기 나와 있는 워크숍 비용을 가지고 교통비하고 교통비 따로 계산하고 숙박요금 따로 계산하고 하면 돼요. 여기서 주의할 거 하나, 왕복교통비예요. 왕복교통비. 왕복교통비예요. 그러니까 숫자로 바꿀 때 그냥 편도로만 계산하면 안 돼요. 그러니까 곱하기 2가 들어가야 되는 거죠. 예, 그러면 먼저 교통비부터 계산해 볼게요. 저는 표를 바로 활용해서 쓸 거예요. 표에다가 적는 게 낫죠. 10km당 1,500원이니까 100km면 15,000원이잖아요. 근데 그냥 쉽게 생각해서 10km당이니까 10을 뗄게요. 그러면 이거는 왕복이니까 20km로 갈 거고요. 거기다 1,500원을 곱하니까 30,000원이 될 것 같아요. 그죠? 그리고 150km니까 왕복 300km. 이것도 10을 떼버리면 30이고 그럼 45,000. 그리고 C펜션은 400km니까 40이 되고 이러면 6만. 1박당 숙박요금은 10만원. 요거는 건드릴 필요가 없고요. 숙박 기준 인원에 따라서 아까 여기 밑에서 여기서 예외가 있죠. 추가적으로 더해줘야 되니까 4면 4명이 더 더해줘야 되죠. 그럼 10,000원이 4만원이 더 추가가 되는 거고요. 6이면 2만원이 추가돼야 돼요. 8만원이 추가돼요. 그럼 이제 다 더하면 돼요. 복잡하게 할 필요 없이. 그러면 A 펜션은 3만, 10만, 4만이니까 17만원이 되고요. B 펜션은 4.5만, 15만, 8만 더, 아니, 4.5만, 15만, 2만을 더하면 되죠. 2만을 더하면 되니까 21만 5천원이 되고요. C 펜션은 6만원 더하기 12만원이니까 18만원이 돼요. 그러면 가장 비용이 최소화되어 있는 거는 어디죠? A 펜션이죠. 그래서 A 펜션 중에 17만원. 그래서 문항을 풀이하시면 됩니다. 중요한 거는 요거까지만 잘하시면 돼요. 기준과 공식을 제대로 찾고, 아까 여기서 조심해야 될 부분, 왕복이란 거.
그 다음에 플러스 추가 인원에 대한 예외가 있다는 거, 요 정도만 체크하시고 그대로 적용해서 산수하시면 돼요. 산수하셔서 값을 비교하면 가장 작은 걸 선택하시면 됩니다. 네, 여기까지입니다.